회복이라는 말을 가지고, 회복이라는 것이 뭡니까? 우리가 말하는 회복, 실제로 말하면 소생함을 입는, 새롭게 태어난, 아픈 자가 일어나라, 아픈 자가 일어난, 그것을 우리는 병든 자가 그 병에서 놓임을 받을 때 회복한다고 말해요. 그러면 영적으로 우리가 회복도 뭡니까? 영의 세계를 알지 못하는 자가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올 때, 육신으로 있던 자가 하나님의 세계로 들어올 때 우리는 회복한다고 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금 말하는 거듭난다는 표현과 같습니다. 우리가 거듭나지 않으면 하늘나라를 볼 수 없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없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회복되지 않으면 병든 채로 있으면 우리는 육신이 병든 자를 뭐라 그러면 환자라 그럽니다. 그가 치료해서 났었을 때 우리는 회복되었다, 났었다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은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지금은 하나님 앞에 회복된 상태입니까? 지금은 여러분은 환자입니까? 지금 우리는 환자라는 거예요. 왜? 그러나 환자 중에도 여러 가지 질이 있습니다. 암을 가진 환자, 육신을 못 쓰는 자, 머리를 못 쓰는 자, 코마 상태에 있는 사람, 여러 가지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지금 상태는 내가 어느 상태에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각자가 지금 내가 감기만 걸린 환자입니까? 독감 걸린 환자입니까? 암 환자입니까? 여러분은 코마 상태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상태입니까? 지금 여러분은 어느 상태인데 내가 회복이 되려면 어떻게 치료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생각을 바꾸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여러분이 새로운 육신을 가지듯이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영적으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회복되겠어요? 코마 상태에 들어간 사람은 어떤 사람은 며칠, 어떤 사람은 몇 년, 어떤 사람은 7년, 10년. 그래도 내가 그럽니다. 그 가족들도 대단하다. 그래서 소생함을 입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번에도 제가 어떤 목사님 7년 동안 코마 상태에 있다가 일어나서 주의 일을 한다. 여러분은 어느 상태? 그래서 그 목사님은 지금 밤에 잠을 안 자려고. 그리고 자기는 아예 칸을 만들어가 밤에 잘 때마다 칸 속에 들어갑니다. 내가 날마다 죽는다고. 날마다 죽었던 인생이 하나님이 살려주었으니 남은 여생을 평생을 주를 위해서 살기 위해서 자기는 자기 집에는 나올 때는 감옥 가지고 다닐 수 없지. 자기 집에 가면 침대에 자지 않아서. 여러분은 어떤 결단을 하고 살아요? 지금은 이것도 아니고 여러분 저것도 아닙니까? 그저 좋다니까. 그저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니까. 내가 환자인 줄 모르고 내가 어떤 환자인지도 모르고 여러분이 지금 날마다 살아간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부자와 같이 오늘 먹고 마시자. 내가 새로운 집을 짓자. 더 큰 창고를 짓자 하다 그 밤에 오늘 여러분이 이 밤에 만약에 여러분이 이 밤에 불로 간다면 아니야 나는 10살이야 20살이야 30살이야 제가 소용없다고 또 말합니다. 만약에 이 밤에 여러분 불러 간다면 천국 갑니까? 못 갑니다. 회개하지 않는 심령은 못 갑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으니 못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너무나 안일한 속에서 내가 환자라면 아 누가 다 봐주겠지 해주겠지 안일하게 계속 누워있으면 환자는 못 낫는다고 말합니다. 리서치한 것 보면은 뭐라고 합니까? 오래된 환자일수록 낫고자 하는 열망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걱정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내가 일어나서 오늘까지 모든 사람, 내 주위의 사람이 나를 다 돌봐주고 먹이주고 입혀주고 필요한 거 다 공급했는데 오늘 내가 벌떡 일어나서 내가 걸어 다닌다면 아무도 나를 돌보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살까? 그러면 차라리 이대로 있는 게 좋겠다. 실제로 환자들 70, 80%가 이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걸 곰곰이 생각하면 저도 그 생각이 들 때가 있다. 왜? 하기 싫어. 내가 낫고자 하는 열망보다는 지금 편하겠다는 열망을 가지면 주위의 사람이 죽든 말든 상관이 없다. 그러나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움직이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주위에서 나를 자기 모든 것을 희생을 다하고 지금 나를 돌봐주고 있습니다. 제 남편이나 아이들이나 뭐. 근데 내가 원하는 만큼 못 간다는 것이죠. 내가 원하는 것은 뭡니까? 내가 하고 싶을 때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것이죠. 근데 주위 사람은 내가 하고 싶을 때 내가 마음대로 아무리 원해도 거기에도 할 일이 있고 오는 시간이 또 있다는 것이죠. 내가 여러분이 하고 싶을 때는 뭡니까? 내가 일어서고 싶으면 벌떡 일어나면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내가 벌써 부를 때는 시간이 걸립니다. 근데 우리는 이 계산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지금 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가고 뭘 생각하면서 오늘 여러분이 내가 영적으로 치료함을 받고 회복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라, 아니면 종이라, 아니면 내 신부라, 아니면 내 아버지라고 표현할 수 있는 말을 여러분이 진정으로 할 수 있는. 여러분은 이 입으로 가지고 아무리 한들 이 입으로 갖고는 여러분 욕도 하고 저주도 하고 원망도 하고 하나님 믿는다고 말도 하고 찬양도 하고 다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이 이 입으로 한 이 입으로 여러분이 천국 간다고요? 내가 회복되어서 낫기를 원한다고 환자들이 입으로 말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막상 심령을 들어가면 낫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하나님 나 천국 가기를 원한다, 천국 가기를 원한다 그러면서 아니에요. 하나님 속으로 이 땅이 좋아요. 하나님 물질 주세요. 뭐 주세요. 내 필요한 거 주세요. 좋은 남편감 주세요. 좋은 아내감 주세요. 좋은 부모 주세요. 좋은 자녀 주세요. 좋은 이웃 주세요. 좋은 직장 주세요. 내가 원하는 거 다 주세요. 그러면 나는 이 땅이 너무나 살기 좋아요. 이런 지금 환자의 상태로 여러분 앉아있지 않느냐는 것이죠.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아버지 앞에 가야지. 빨리 가야지. 천국 가야지. 이 땅에 조금만 즐겁고 좋은 게 이웃이 갑자기 내한테 잘해주고 부모 형제가 잘해주고 자녀가 잘해주고 하면 여기서 더 살고 싶다. 영원히 살고 싶다. 여러분은 이런 환자 아닙니까 지금? 지금 이런 상태 아니냐고. 정말로 내가 빨리 회복해서 내가 마음대로 뛰어다니고 내가 마음대로 활동하고 내가 도로 남을 도와줄지언정 내가 이제는 돈 받는 것에서 내가 나와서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갑니다. 언제까지 여러분을 도와줘? 여러분이 언제까지 영적으로 병들어 있어서 옆에서 이야기하는데 안 듣고 내 고집대로 가고 고치라는 거 안 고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 안 하고 언제까지 갈 거냐고. 언제까지요? 지금 주님이 여기 와서 여러분 보고 가자 그러면 뭐라고 대답할래요? 나는 아직 환자라서 못 나서서 못 가요 하나님. 난 병원에 있어야 돼요. 회복이 안 됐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놔두고 갑니까?
여러분 어떡하시? 여러분은 게 조그마한 거 하나님 고치라는데 그 말도 순종 못해서 못 고치고 내 고집 피우는데 그게 예수가 어디에 들어갑니까? 여러분 심령 속에. 여러분의 마음문을 어떻게 옥토같이 열어놔서 그곳에 예수가 들어가 앉아있습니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어떻게 들어가서 그 말씀 안에서 내가 회복되어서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 따라가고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각오를 가지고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가. 지금 뭘 믿습니까? 여러분이 찬양한다고요? 입술로 하는 찬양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우상. 내가 좋아서 찬양을 한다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몇 번 말합니다. 감정적으로 찬양하지 말라고. 내가 기분 좋을 때 찬양하고 기분 나쁠 때 찬양 안 하면 그게 예수가 어디 있냐. 내가 기분 좋을 때 하나님 말씀 읽고 기분 나쁘면 안 읽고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에 있냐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나는 하나님을 너무 잘 믿어. 천국은 내 것이라고. 여러분 천국은 내 것이라고 여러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것입니까? 여러분 지옥 테이프 들었습니까? 그 뭐라고 되어 있어요? 어찌한 죄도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크고 작은 게 우리가 생각할 때 크고 작은 거야. 저 사람이 지은 죄는 크고 내가 지은 죄는 작다고 표현한다. 하나님은 똑같이 내 지은 죄는 천국 가고 저 사람이 지은 죄는 천국 못 간다고요? 성경에 어디 써 있습니까? 성경에 어디 써 있냐고요? 나 정도만 믿으면 가지. 여러분은 어떻게 믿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믿는데요? 여러분이 아무리 인정하고 내가 여러분을 인정해줘도 소용없다는 것입니다. 누가 인정해야 됩니까? 예수님. 예수가 인정하지 않는 믿음은 가짜라는 것입니다. 예수가 인정하지 않는 믿음은 천국 못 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은 얼마나 내가 하나님 앞에 보혈의 피로 정결함을 씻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마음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상한 심령으로 가난한 심령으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서는 얼마나 수고, 얼마나 여러분이 회복이 돼서 정말로 우리가 아픈 자가 벌떡 일어날 때 그 기뻐하는 그 모습으로 하나님을 맞이한 그 기쁨이 여러분에게 있어서 정말 예수 없이 못 산다고 여러분 고백. 세상에 다 있어도 예수 없으면 필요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을 보면 저나 여러분이 세상에 그 다 있으면 예수 없어도 산다는 생활을 하고 있다. 아닙니까? 정말 여러분이 예수 없으면 못 삽니까? 죽어도 나는 예수는 붙들고 가야 돼. 내가 가진 건 모든 것 다 잊어버려도 다 포기돼도 다 날아가도 정말 그러고 가느냐? 신랑 예수 붙들고 여러분 가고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너무 잘 믿어요. 내가 영적으로 병들지 않았다고 너무나 우리는 잘난 체하고 있어요. 내가 회복되었다고 생각해요. 나는 지금 병들지 않았다고. 나는 완전히 다 나섰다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내가 오늘 감정에 기분 좋았다고 찬양했다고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해요. 내가 오늘 감정이 너무나 좀 우울하다고 하나님을 안 섬긴다고도 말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누구냐는 것이죠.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에게 누구냐. 나에게 그 예수는 다른 사람 필요 없습니다. 내 옆에 사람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그 예수는 정말로 내가 따라갈 영원한 내세를 내가 맡기고 따라갈 사람인가 아닌가? 여러분이 지금 찾 아니면 지금부터 내놓으십시오. 아예 믿지 마십시오. 영원한 내세를 확신 안 되고 하나님이 내가 따라갈 내 신랑 예수가 안 된다면 여러분 말라고 이중으로 왔다 갔다 합니까? 힘들게. 교회 나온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니까 아예 나가십시오. 왜요? 어영부영 한다고. 어느 교회 다닌다고. 내가 교회 교적부를 줬다고. 내가 장로교 교인이라고, 감리교 교인이라고, 성결교 교인이라고, 장로교 교인이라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진실히 믿고 그 삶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신랑으로 믿지 않고 동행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천국은 여러분의 것이 안 된다.
그럼 말라고 이거 힘들게 여기 나와갖고 힘들게 1시간씩 2시간씩 앉아있고 야단도 듣고 시간 낭비하느냐. 세상에서라도 여러분 즐기고 재밌게 여러분 살고 싶은 대로 살다가 지옥 가면 덜 억울하지 않습니까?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로 예수. 여러분의 영성이 회복되지 않으면, 여러분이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가지 않으면 소용없는 일이에요. 회개라는 것은 뭐냐? 돌이킨다는 거예요. 내가 그 짓을 다시는 안 한다는 뜻이에요. 돼지가 아무리 목욕을 시켜놔도 더러운 구덩이에 또 들어가는 것 같이 우리는 또 그 짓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한다면 회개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칩니다. 어머니 아버지 잘못했어요. 다음에는 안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합니다. 엄마 또 잘못했어요. 또 합니다. 몇 번 하고 나면 부모들 뭐 합니까? 자식 말 믿습니까? 안 믿는다. 그래, 예수님은 마음이 넓어서 믿는다 합시다. 믿는다고 여러분 천국은 가는 게 아니라 회개가 진정으로 하고 여러분의 삶이 돌이키고 그 삶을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 살지 않으면 천국은 없다는 것이야. 근데 여러분은 마냥 하나님이 나를 끝까지 언제야? 언제까지 여러분을 용서해주고 사랑해줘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거는 내가 죽어서 천국 갈 때까지요. 맞죠? 하나님 limit이 있다. 내가 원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지 않는 하나님의 시간대에 여러분을 인내하고 기다립니다. 근데 여러분은 내 시간표야. 여러분의 시간표는 언제입니까? 내가 숨이 꼴깍하면서 하나님 믿어요. 그러면 받아주세요. 요거지 않습니까? 내가 틀린 말 합니까? 틀린 말 해요? 근데 그러고 여러분 자꾸 한편 강도가 그러고 천국 갔다고 그거 엄청 믿기를 원하는데 여러분은 그렇게 믿지 않아요. 한편 강도는 대단한 믿음이에요. 목사님 늘 설교하지만 똑같이 빨가벗고 서서 그가 예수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우리는 예수라고 지금 다 알고 나의 구원자라고 알면서도 안 믿는데 그는 구원자인지도 모르고 똑같이 빨가벗고 십자가에 달려 있었어요. 그 강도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데 여러분은 자꾸 그 한편 강도와 같이 내가 믿기를 원한다. 그 믿음 가지라고요. 그 믿음 가지면 천국 간다고요. 그렇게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인정하면 간다고요. 근데 인정하면 여러분이 이렇게 살지 않아요. 여러분의 삶은 인정하는 삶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말과 행동이 다릅니다. 저도 마찬가지. 정말로 여러분이 영성이 회복되지 않으면, 육신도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환자라고 그래요. 지금 제가 육신이 회복되지 않아서 환자입니다. 육신도 회복되지 않아서 환자가 내가 영적으로도 회복되지 않아서 환자라면 이거같이 더 불쌍한 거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육신은 멀쩡합니다. 영적으로 환자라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나보고도 모르겠습니까? 육신이 불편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걸 보이지도 않느냐고요. 근데 왜 영적으로 여러분이 환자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 영적으로 회복돼서 건강한 몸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에 내가 삶에서도 진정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기쁘고 즐겁고 참여하고 살아갈 생각을 하고, 조그마한 건 뭐만 있어. 내 기분을 조금만 상하게 하면, 여러분 고치라는 거 왜 그걸 하루아침에 못 고치냐? 왜 안 고치려고 그럴까? 그러면 여러분 대답하죠. 나 고칠라 해요. 나 노력했어요. 목사님이 나를 인정 안 해줘요. 정말로 맞습니까? 정말로 맞아요? 유전이 정말로 고칠라 했어? 아니지. 근데 말할 때는 그러고 싶지. 우리는 이 심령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는 부모가 자식을 모른다 합시다. 그런데 자식 부모가 대충 다 압니다. 근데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더 잘 안다고 말합니다. 머리털까지 센다고 말합니다. 우리의 세포수까지 셉니다. 근데 그 하나님을 우리는 속이려. 하나님 내가 얼마나 애쓰는데 아시잖아요. 뭘 알아요? 내가 봐도 아닌데. 하나님이 속을까요? 하나님이 속아? 왜 안 속는데 속게 만들어? 속는 척. 다시 그시다. 하나님은 속지 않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몰라도 하나님은 나 자신을 아세요. 그 하나님 할 때 우리는 겉모술수를 쓰고 포장을 하고 내가 잘 믿는 척 잘하는 척, 내가 지금 예수 잘 믿고 갈라 하는 척, 그 척척척 하나님은 안 속는다. 회복하고 안 하고는 하나님은 알고 본인도 안다. 진심으로 여러분 심령 안에 들어가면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려는지, 내가 부모 말을 들으려 하는지, 내가 고치겠다고 원하는 마음이 있는지 안 고치겠다 하는 게 있는지 알아요 몰라요? 알아 몰라? 내가 알아. 그리고 남 앞에는 안 해요. 몰라요. 하려고 해요. 속을까? 여러분은. 그리고 우리가 내가 아무리 병이 드는데 내가 다 나섰다 다 나섰다 회복됐다 됐다 한다고 육신의 병을 필요 없이 다 나섰습니까? 병원에 가서 검사해서 이 사람은 병이 없다고 말하기 전에는 모른다. 본인이 아무리 나섰다고 해도 어떨 때는 안 나선 자가 있고, 내가 안 나섰다고 말해도 병원에 가서 하면 검사하면 나선 자가 있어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다. 그러나 영의 세계는 더 예민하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세계는 더 예민합니다. 의사는 우리가 병을 가지고 있어도 어느 정도 수치가 검사가 나올 때까지 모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그 수치가 상관이 없다. 그럼 여러분의 영적으로 회복되고 안 되고는 하나님은 너무나 정확하게 여러분을 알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속이려고. 우리는 하나님을 속이고 있다. 회복된지 안 해진지 여러분이 각자 기도하면 알고 있다. 내가 물으면 옆에 기도하는 자들이 기도해서 답을 주는데 안 듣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듣고 싶은 기도를 해주면 듣는데 내가 듣기 싫은, 내가 하기 힘든, 내가 원하지 않는 기도를 해줄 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로 기도하는 거. 내가 기도해보고요. 나도 기도하는 자예요. 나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교만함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내가 늘 말합니다. 본인 기도 제일 힘든데 여러분이 자기 기도 다 받아가 간다 하는데 제일 위험한. 근데 여러분 내가 말해보면 나도 기도해요. 나도 답 받아요. 남의 답은 잘 받습니다. 내 답이 그렇게 잘 받는다면 여러분이 영적으로 얼마나 성숙해. 그 답이 틀리지 않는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것이 완전히 회복이 됐다면, 하나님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됐다면 안 틀려요. 근데 그런 여러분이 영적으로 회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서 있지 않기 때문에, 내 영혼이 온전히 거듭나 있지 않기 때문에, 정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온전해지지 않는다. 온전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궁극적으로 어디를 못 갑니까? 천국. 천국은 죄 있는 자는 못 들어가는 것이다. 죄가 많아서도 못 들어가지만 하나라도 걸리면 못 들어간다고 계속 말합니다. 그죠? 여러분 그래서 죽어도 날마다 회개해요. 근데 얼마나 여러분 회개합니까? 얼마나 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점검하고, 내가 안 되면 내 이웃에게 교회 와서, 안 그러면 목사님들에게, 안 그러면 저는 기도하는 자들에게 여러분이 얼마나 기도를 부탁하고 여러분이 고치고 나가려고 말합니다. 실제로 답을 줘도 안 고치는데 언제 와서 묻겠습니까? 귀찮아. 싫어서. 하기 싫은데. 그러면 여러분이 회복될 수 없고 커나갈 수 없고 성숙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믿음 안에서나 육신으로나 건강하지 않으면 사는데 힘든다는 것이죠. 제가 육신적으로 사는데 굉장히 힘들다는 거예요. 나만 힘든 것이 아니라 내 옆에 내 남편이 힘들다는 것이죠. 남편만 힘든 게 아니고 자녀들이 지금 우리 집 안에 울타리에 있으니까 자녀들도 힘들다는 거예요. 내가 순간에 내가 필요하면 불러야 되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영적으로 지금 환자 얼마나 하나님을 부릅니까? 너무나 잘나서 부르지도 않고 또 부른다 해야 내 정욕적으로 욕심적으로 하나님을 부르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고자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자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요구하는 내 필요한 것 공급해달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 지금 나와 똑같은 여러분의 영적으로 환자 상태. 내가 내 남편 아이들을 왜 부릅니까? 내가 지금 뭐 필요한 게 있기 때문에. 필요 안 하면 안 부른다는 것입니다. 영적 상태 똑같죠? 근데도 그 하나님조차도 내가 필요해도 안 부르고 우리는 교만해. 하나님이 알아서 나한테 해주겠지. 여러분이 뭐가 그렇게 잘나서 하나님이 여러분이 알아서 해줍니까? 여러분 뭐 그렇게 잘났어요? 여러분 티끌로 만들었는데? 흙으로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니까 여러분은 교만이 극치로 올라가야 돼요. 여러분이 잘나서 사랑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은 죄된 모습 그대로 우리를 사랑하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면 진정으로 여러분이 회복된 삶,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 회복한 시대.
정말로 내가 건강해서 주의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자, 이런 자들이 여러분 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십시오.